Hello, we are friend. 유침님들 사랑합니다. 미션티비입니다. I love you. Today, God's word. 마태, 마태복음 오 장 사십일 절에서 번역하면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예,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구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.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겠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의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. You have heard that it was said, love your neighbor.